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퓨릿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퓨릿 금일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강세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퓨릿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저희 JL투자그룹에서는 실시간으로 매매 신호를 편리하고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증권 메신저인 제이톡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자, 퓨릿이 금일 이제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퓨릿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예, 그런데 일단은 여기 보게 되면은 화학이라고 적혀져 있고, 실적은 상당히 괜찮은 그런 상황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좀 더 파악을 하기 위해서는 내용을 봐야 되는데요. 일단 한국 알코올 산업 계열사이고요. 반도체용 케미컬, 디스플레이용 케미컬, 산업용 케미컬을 주력으로 하고 있다. 초고순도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용 제품 중심으로 확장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 반도체 소재 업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등 글로벌 반도체 업체 대상에다가 뭐 지금 뭐 납품을 하는 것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어요. 그러니까는 이제 이 종목이 반도체 소재 쪽이다라는 걸 우리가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게 되면 반도체주들이 강세이긴 한데, 특히 강세를 보여주는 애들을 보게 되면은 반도체 소부장 중에 이 부품이나 소재 중심의 기업이 좀 강세를 보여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일단은 그쪽이 많이 쓰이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러니까 반도체 생산이 늘어나고 수출도 엄청나게 많이 한다라는 거는 거기에 들어가는 소모성에도 굉장히 뭔가 많은 것들이 지금 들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반도체는 장비주도 있고 뭐 소재도 있고 부품도 있고 그런데, 뭐 장비주들도 최근에 뭐 모두 강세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우리 그 종합 반도체사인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주로 투자를 많이 하는 쪽은 HBM 쪽에 투자를 많이 하지 기존의 D램이나 낸드 쪽에는 투자를 잘 안 합니다. 왜냐면은 새로운 먹거리인 HBM에 더 집중을 하는 거고요. 지금은 이제 뭐 D램이나 낸드 쪽에는 좀 등한시하고 있는데, 등한시 하다 보니까 그쪽에 쇼티지가 발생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격이 올라가고 있고 그런데, 계속해서 그쪽에 투자를 많이 안 할 겁니다. 예, HBM 쪽은 투자를 많이 해도. 그래서 지금 보게 되면은 소부장 중심으로 소부장 중에 이제 부품 소재 종목들 위주로 올라가는데, 퓨릿이 이 소재 쪽으로 뒤늦게 부각을 받으면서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급도 이제 양호한 이제 그런 상황인데, 좀 뒤늦게 올라온 경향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반도체주들은 이미 뭐 한두 달 연속으로는 계속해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인데 뒤늦게 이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뭐 이거는 이제 반도체주를 놓친 사람들이 사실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포모 현상이 좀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뒤늦게 좀 찾다 보니까 많이 올라간 종목은 사기 어렵고 좀 덜 올라가는 종목, 올라가는 종목 찾다 보니까 이 종목이 눈에 띈 거죠. 그래서 이 종목의 수급이 일시적으로 몰리면서 강세를 보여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종목이 시장에서 널리 알려진 그런 종목은 아니에요. 그래서 선호도 면에서 다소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 반도체주, 소부장 뭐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는데, 반도체 쪽은 계속해서 강세를 보여주는 종목이 계속해서 치고 나가는 모습이 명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반도체뿐만이 아니라요. 거의 대부분의 섹터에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간 이슈를 못 받거나 뒤늦게 올라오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런 종목들은 접근을 하면은 뒤늦게 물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예, 그래서 그런 종목은 이제 퓨릿에 좀 해당이 되는데, 일단은 기존 보유자분 입장에서만 생각을 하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일단은 뭐 급등했을 때 이제 매도하는 전략으로 이제 보시는 게 낫고, 새롭게 접근하실 분들은 기존에 있는 종목을 보시는 게 더 좋다. 그리고 뒤늦게 접근하다가 물릴 수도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이 상승할 때는 이제 되도록이면 매수는 하지 말자. 매수를 하더라도 높아 보여도 그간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종목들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을 하다가 지금 다른 종목들은 엄청나게 올라왔잖아요. 그럼 그 종목이 빠지기 시작하면 이 종목은 더 빠지거든요. 그래서 접근을 하지 말라라는 거고요. 그리고 기존에 많이 올랐던 종목들이 빠진 다음에 다시 올라가는 국면에 오게 되면은 이 종목은 또 안 올라갑니다. 왜냐면은 똑같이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기존에 좋았던 종목을 다시 매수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지, 뒤늦게 이렇게 부각받고 잘 모르는 종목에 대해서 접근하는 게 많지는 않습니다. 예, 그래서 보유자 영역이고 올라오면 팔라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매수를 막 하고 포모 현상이 나가지고 매수를 막 하고 싶다 하더라도 이 종목보다는 기존의 종목 중에 조정을 충분히 많은 그런 종목에 접근을 하시는 게 맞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퓨릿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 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최근 70%가량 상승 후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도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나 상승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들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HD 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분들 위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기셔서 모두가 대박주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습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대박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